어느 날 아침, 나는 잠에서 깨어날 때 왼쪽 허리에 극심한 통증을 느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은 더욱 심해졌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병원을 찾았다. 의사는 앉아있는 시간이 길고 운동 부족이 문제라며 허리 통증을 앓고 있는 많은 현대인의 경우와 다르지 않다고 했다. 진단을 받고 나니 해결책을 찾아야 했다. 인터넷을 뒤져 다양한 허리 통증 완화 운동을 알아보았다. 그 중에서도 요가와 코어 강화 운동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이야기를 들었다. 나는 바로 근처 요가원에 등록해 수업을 듣기 시작했다. 첫 수업에서 벌써 뻣뻣한 내 몸은 천천히 요가 매트 위에서 비명을 지르고 있었다. 그러나 몇 주 후 몸은 점차 유연해졌고 그와 함께 최소한의 통증만 남았다. 또한 코어 강화 운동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매일 루틴으로 추가했다. 플랭크, dead bug, bridge와 같은 다양한 코어 강화 운동들을 하며 느꼈던 점은 내 몸의 중심이 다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다. 허리 통증은 몸의 불균형에서 오는 것이 맞았다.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이러한 운동들이 내 허리를 어떻게 도와주고 있는지를 실제로 느낄 수 있었다. 그리고 몇 달이 지나면서 점차 허리 통증이 완화되는 것을 느꼈다. 일상생활의 작은 변화가 공을 들여 운동하는 것에서 시작된 것이다. 주변의 친구들과 가족에게도 이 방법을 널리 알렸다. 그들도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제는 우리가 모이면 자연스럽게 요가와 코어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이제 나의 일상은 변모하였다. 운동이 단순히 건강을 위한 도전이 아닌 마음의 평화를 찾고 내 몸을 이해하는 새로운 여정이 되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이제 막연한 두려움 없이 허리 통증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전사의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인내였고 내 몸을 좀 더 사랑하는 법을 배운 여행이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사람들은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했다. 의학이 발달하기 전에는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자원과 전통적인 치료법에 의존하곤 했다. 그러다 시간이 흐르면서 현대의학이 발달하게 되었고 대체의학과 전통 치료법 간의 비교가 시작되었다. 이 이야기는 그 두 가지 치료법의 장단점을 탐구하는 한 남자의 여정을 담고 있다. 조선시대의 외과 의사였던 김 선생은 종종 자신의 치료법에 대해 묵상하곤 했다. 그는 침술, 한약, 기공, 명상 등 다양한 대체 의학 기법을 활용하여 많은 병을 고쳤다. 그가 사용하는 이런 치료법들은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한 것이었다. 한편 김 선생의 젊은 제자였던 이구는 서양에서 도입된 현대의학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실험실에서 화학약품을 통한 치료법에 대해 배웠고 급변하는 의학 기술을 체득하고자 했다. 어느 날 김 선생과 이구는 한 마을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곳에는 다양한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자들이 많이 있었다.
일부 환자들은 김 선생의 침술과 한약을 통해 차도를 보였고 또 다른 일부는 이 군이 제시한 약물 치료로 증상이 개선되었다. 이들은 이러한 경험을 통해 각각의 치료법에 대한 강점을 논의하기 시작했다. 우선 전통 치료법의 장점은 자연에서는 흔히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적고 오랜 시간에 걸쳐 검증된 방법이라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자연을 이용한 치료가 몸에 부담이 덜 가하며 살아 숨쉬는 듯한 기운을 준다고 여겼다. 또한 침술이나 기공, 명상 등은 단순한 치료를 넘어 정신적 안정감까지 제공한다는 평가를 받았다. 그러나 이러한 전통 치료법은 과학적으로 명확하게 설명되거나 그 효과를 실험으로 증명하는 데 한계가 있을 수 있다. 특히 특별한 질병에는 제한적일 수 있으며 긴 시간과 정성이 요구된다. 이는 급격하게 변하는 현대 사회에서 모든 질병에 빠른 해결책이 필요로 하는 시대적 요구와 다소 맞지 않을 수 있다. 이에 반해 현대의학은 명확한 데이터, 실험, 증거를 바탕으로 한다는 점에서 신뢰성을 준다. 급성 질환이나 감염병 치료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며 빠른 결과를 제공할 수 있다. 제약회사의 발전으로 인해 다양한 약품들이 개발되어 환자들의 선택지도 넓어졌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의 부작용이나 화학적 물질 사용으로 인한 장기적 부작용은 무시할 수 없는 요소로 작용한다. 또한 모든 증상을 단순히 약물로만 해결하려는 경향은 인간의 신체와 정신의 복잡성을 간과할 가능성이 있다. 결국 김 선생과 이 군은 각자의 장점을 살려 융합된 치료법을 제시하기로 했다. 그들은 과거와 현재를 아우르는 치료를 통해 환자들에게 맞춤형 치료를 제공하려 했으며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의술의 통합이 아니겠냐고 이야기했다. 이러한 융합은 환자 중심의 의학 발전에 중요한 시사점을 줄 것이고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다리가 될 것임에 틀림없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도시에서 살고 있는 30대 초반의 직장인 철수는 몇 달 전부터 심각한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었다. 그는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점점 수면 부족으로 인해 직장과 개인 생활에까지 영향을 받게 되면서 걱정스러워졌다. 그러던 어느 날 철수는 오랜만에 만난 친구 민수를 통해 자연 요법을 활용한 불면증 치료에 대해 듣게 되었다. 민수 또한 과거에 비슷한 문제로 고생하던 시기가 있었고 자연 요법을 통해 극복할 수 있었다고 했다. 민수의 권유로 철수는 현대의학 대신 자연요법을 시도해보기로 마음먹었다. 물론 철수는 처음에는 회의적이었으나 점점 불면증의 원인이 현대인의 스트레스와 생활 습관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첫 번째로 철수가 시도한 것은 명상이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조용한 방에서 15분 정도 명상을 하며 하루의 피곤을 내려놓는 연습을 했다. 명상 초보자인 철수는 처음에는 집중하기 어려웠지만 점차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는 명상을 하면서 자신이 낮 동안 경험했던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조금씩 해소할 수 있게 되었다. 두 번째로 시도한 것은 허브차였다.
철수는 여러 가지 허브 중에서도 특히 라벤더와 캐모마일 차를 선호했다. 이 차들은 불안감을 완화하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으며 철수는 취침 전에 따뜻한 허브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했다. 그는 이 차들이 몸을 편안하게 하고 잠을 유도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다. 세 번째로 철수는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했다. 매일 아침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 가볍게 조깅을 하거나 스트레칭을 함으로써 몸의 활력을 되찾고 에너지를 관리할 수 있게 되었다. 또한 충분한 일조량을 받으며 그러한 운동을 통해 체내의 생체 리듬을 조정하는 데 효과적이었다. 이 외에도 철수는 전자기기의 사용을 줄이고 잠자리 환경을 개선하는 등 여러 가지 작은 변화를 시도했다. 그는 수면 스케줄을 엄격히 지키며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노력했다. 이 모든 과정이 한 즉각적인 결과를 가져온 것까지는 아니었지만 철수는 점차적으로 수면 패턴이 개선되는 것을 체험할 수 있었다. 몇 달이 지난 후 철수는 불면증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었다. 그는 이제 자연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며 건강한 수면 습관을 유지하고 있다. 철수가 경험한 것은 단지 수면의 회복이 아니라 스트레스와 불안에서 자유로워지고 건강한 생활 방식을 통한 삶의 질 개선이었다. 철수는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도 자연요법의 장점을 소개하며 그들의 건강한 생활을 도울 수 있는 조언자가 되었다. 그의 불면증 극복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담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떻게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값진 경험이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바쁜 도시 생활 속에서 하루하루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있던 내가 명상과 호흡 기술을 배우게 된 것은 우연한 기회에서 시작되었다. 어느 날 친구에게 초대받아 간 작은 모임에서 명상을 접하게 되었던 것이다. 그날 모임의 주제는 자기 발견을 위한 명상과 호흡이었고 나는 그저 친구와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에 참석했다. 모임은 조그마한 스튜디오에서 진행됐다. 따뜻한 조명이 비쳤고 바닥에는 매트들이 깔려 있었다. 강사인 은희 씨는 부드러운 미소와 차분한 목소리로 우리를 맞았다. 그녀는 명상의 기본적인 개념과 호흡의 중요성을 설명하며 간단한 호흡 기술부터 시작해보자고 했다. 처음에 나는 호흡에 집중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은희 씨가 가르쳐준 대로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기 시작했을 때 그동안 차오르던 여러 가지 감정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처럼 서서히 흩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명상을 시작한 첫 주에는 솔직히 그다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다. 일을 마친 후 저녁마다 짧은 시간을 투자해 은희 씨의 강의를 벗삼아 명상에 잠시 몸을 맡겼다.
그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내 마음의 작은 변화들을 느끼게 되었다. 더 이상의 새로운 것을 배울 필요가 없는 것 같았던 나는 그런 시간을 통해 새로운 나를 발견하기 시작했다. 명상 클래스에서 만난 사람들과 대화하며 그들도 각자 다른 이유로 명상에 매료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어떤 이는 업무 스트레스를 줄이고 싶어 했고 또 다른 이는 가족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싶어 했다. 하지만 모두가 공통적으로 바라고 있는 것은 평온하고 훌륭한 삶이었다. 몇 달이 지나 나만의 명상 루틴을 완성하게 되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가벼운 스트레칭과 함께 깊은 호흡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그리고 매일 밤 나만의 명상 시간에 잠시라도 나 자신을 돌아본다. 명상과 호흡은 그 자체로 내 일상 속 작은 오아시스가 되어 있었다. 지금까지 나는 심호흡과 명상이 아니었다면 놓치고 말았을 소소한 일상의 행복들을 가득히 채워가고 있다. 나 자신과의 깊은 대화를 통해 그동안 잊고 있었던 나의 진정한 욕구와 바람을 마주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기 때문이다. 언제 어디서나 나의 내면을 어루만지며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이 소중한 능력을 배운 것에 감사하며 계속해서 나만의 여행을 떠나갈 것이다. 다섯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지수는 깊은 무기력에 빠져 있었다. 매일 아침 알람 소리에 억지로 눈을 뜨고 침대에서 일어나기조차 버거웠다. 그녀는 대학 졸업 후 안정된 직장을 찾았지만 매일 반복되는 일상의 지루함을 느끼며 삶의 에너지가 점점 소진되는 것을 느꼈다. 그녀의 주말은 대개 TV 앞에서 보내는 시간이었고 건강이 점차 나빠지는 것도 느껴졌다. 어느 날 친구 은정이가 지수에게 아침 요가 수업을 추천했다. 은정이도 예전에 비슷한 감정을 겪었지만 요가를 통해 많은 변화와 활력을 얻었다고 말했다. 처음에는 아침부터 운동을 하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졌지만 지수는 지속적인 권유에 결국 시도해보기로 결정했다. 첫 번째 요가 수업 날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그녀의 피부를 감쌌다. 요가 스튜디오에 들어서자 그곳은 평화롭고 조용하면서도 어떤 신비로운 에너지가 흐르는 것 같았다. 강사의 따뜻한 인사말로 시작된 수업은 그녀에게 전혀 새로운 경험이었다. 깊은 호흡을 통해 신체에 에너지를 불어넣고 다양한 스트레칭과 포즈는 그녀의 굳어있던 근육을 서서히 풀어주었다. 지수는 아침 요가 수업을 통해 자신의 몸과 마음이 조금씩 깨어나는 것을 느꼈다. 수업이 끝날 때쯤 그녀는 모든 근심이 사라지고 그 어느 때보다 맑은 정신을 얻게 되었다. 매일 아침마다 요가를 하고 나면 에너지가 넘쳐 흐르게 되어 하루를 시작하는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다. 변화는 점차 그녀의 삶 전반에 걸친 변화를 이끌어냈다. 오전에는 더욱 집중력이 높아지고 건강은 급격히 좋아졌으며 지수는 결국 회사에서도 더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성과를 내게 되었다. 몇 개월이 지나고 요가는 지수의 삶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다. 요가를 하면서 그녀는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보다 긍정적으로 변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었다.
무기력한 아침을 활기차게 변화시킨 지수의 이야기 덕분에 그녀의 많은 친구들도 아침 요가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지수는 요가의 힘을 믿으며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랐다. 이렇게 지수는 일상의 무기력에서 벗어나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